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자, 국민이 천오백 원 하는 영상 자, 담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자, 추가 입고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자, 가격 착한 국민이들 자, 천오백 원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배송해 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예쁜 아이들 담아볼게요. 덴트라잼, 자, 덴트라잼부터 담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무지개 다육의 덴트라잼, 자, 국민이 요거 천오백 원 하는 아이가 오늘 입고를 했어요. 자, 예쁘죠? 자, 천오백 원짜리 덴트라잼이 요렇게 생겼어요. 자, 삼 두짜리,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빨갛게 물드는 덴트라잼입니다. 자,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어요. 이 아이 물들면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이 아이들 덴트라잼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도테랑부터 가겠습니다. 도테랑. 아, 도테랑 참 예쁘죠. 자, 잎장이 짤막해가지고 아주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너무 예쁘게 생긴, 자, 요 도테랑. 자, 요렇게 생겼어요. 손톱끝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도테랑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자, 이 두짜리도 있고요. 자, 외두짜리는 이렇게 조금 얼굴이 크죠. 손톱끝 좀 보세요. 아주 핑크핑크. 자, 환엽으로 생겨가지고 너무 예쁘게 생긴 요 도테랑. 자, 요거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자, 오팔리나 천오백 원. 자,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통통하고요. 요 착한 아이입니다. 진한 핑크빛으로 물드는 요거 오팔리나. 자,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비안트. 자, 비안트 천오백 원짜리 비안트가 다 있어요. 자, 요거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요. 잎장 밑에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들어가지고요. 너무 예쁘죠. 요거 잎장 끝에 이렇게 초크색으로 콕 찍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비안트. 자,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아우, 비안트가 다 있네요. 천오백 원입니다. 요 아이 데려가세요. 마디바. 자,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마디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긴 마디바. 자, 이 두짜리도 있고요. 외두짜리 있어요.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고수티 천오백 원이에요. 자, 고수티. 자, 통통 해가지고요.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보라빛으로 물드는 고수티. 자, 요건 물들면요, 진짜 예쁜 아이가 바로 요 고수티예요. 예쁘죠? 얼굴 두수도 이, 삼 두씩 하는 요 고수티. 자, 요 아이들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황금염자 천오백 원입니다. 자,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자, 요거 황금염자. 자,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패츠핑크 천오백 원입니다. 예쁘죠? 자, 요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 패츠핑크. 요 아이들 상당히 인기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아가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자, 요거, 자, 두 포트 합식하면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아가가 다 나오고 있어요. 예쁘죠? 자, 여기 패츠핑크 천오백 원입니다. 자, 부용입니다. 부용. 자, 천오백 원이에요. 자, 아가들도 요렇게 달려있는, 자, 부용. 잎장이 뽀송뽀송하고요. 털이 복실복실 달린, 자, 요거 부용. 천오백 원씩 올려드려요. 예쁘죠? 자, 라인이 너무 예뻐요. 잎장 끝에 라인 요렇게, 자, 꽃자지색으로, 자, 물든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러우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자, 러우입니다. 자, 이 아이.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러우입니다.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자, 잎장이 통통하고 짤막짤막한 연봉. 자, 연봉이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피멍이 들면서, 자, 물드는 연봉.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자, 여기도, 자, 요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자, 이 아이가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갈게요. 러블리 로즈. 자, 요거 군생입니다. 자, 이두 군생. 자, 삼 두도 있고 사 두도 있고 그래요. 자, 요렇게 러블리 로즈 군생이에요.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백봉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 핑크핑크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요렇게 생긴 백봉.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백봉입니다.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려요. 이쪽으로 갈게요. 퍼플 딜라이트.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수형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은 요거 두 개만 이렇게 갖다 심어도 진짜 예뻐요. 자, 잎장 요거 통통한 거 좀 보세요. 자, 짤막짤막 하면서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목대도 아주 건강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매직잼 골드 요거 천오백 원이에요. 용산입니다. 자, 용산 천오백 원. 요 아이들도 잎장 끝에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네요. 자, 알로에과인가요, 요 아이? 자, 용산이라고 합니다. 자, 빨간 포트가 꽉 차 있는, 자, 요거 용산 천오백 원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집시 천오백 원이에요. 아우, 색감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여기 자, 이 아이는 또 자, 사 두짜리도 있고요. 자, 이 두, 삼 두, 사 두. 자, 그렇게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는 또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밑에 아가 빠글빠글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곱고 예쁜 집시. 이 아이들도 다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핑크 프리티 천오백 원이에요. 자, 핑크 프리티. 자, 얼굴이 요렇게 오두입니다. 오두. 예쁘죠? 자, 여기도 사두에다가 아가 달고 있어요. 이 아이들도 자, 핑크 프리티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레티지아 천오백 원입니다. 자, 레티지아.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 아주 노랗고 빨갛게 물들어서 아주 싱그럽고 예뻐 보이네요. 자, 얼굴 두수. 자, 빨간 푸트가 이렇게 꽉 차 있는 자, 레티지아. 이 아이들도 오늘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려요. 자, 여기도 천오백 원. 어우, 예쁘죠? 자, 오늘 라울. 자, 가겠습니다. 라울로 갈게요. 보톡스 라울 들어왔어요. 어메나, 어메나, 이쪽으로 갈게요. 자, 보톡스 라울 요거. 자, 천오백 원이에요. 와, 떼글떼글하게 생겼어요. 요렇게. 잎장이 짤막하고 통글통글 해가지고 자, 과즙이 뻥 터질 것 같아요. 자, 보톡스 라울. 자, 이 아이들 천오백 원. 자, 요렇게 잎장이 짤막하면서 상당히 통통하게 생겼죠. 이 아이들은 자, 매력이에요. 매력. 자, 요렇게 빨갛게 자, 물드는 아이입니다. 보톡스 라울 천오백 원이에요. 녹기란입니다. 천오백 원이에요. 자, 녹기란. 아우, 예쁘죠? 먹는 것 같아요. 먹는 거. 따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예쁜 아이. 녹기란입니다. 천오백 원이에요. 루비 틴트 천오백 원입니다. 자, 얼굴 밥이 상당히 많아요. 요렇게 생겼어요. 천오백 원짜리가. 요거 두 포트만 합식해도 너무 예쁘겠죠? 다 예뻐요. 밥이 상당히 좋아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을 정도로 자, 밥이 풍성하고 예쁜 아이들. 자, 어떤 아이를 들어도 다들 예뻐요. 와, 너무 귀여워요. 잎장 끝에가 너무 빨갛게 생겨갖고 너무 귀엽죠? 자, 나나 후꾸미니 천오백 원입니다. 자, 천오백 원. 얼굴 두수들도 많아요. 이 아가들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어, 너무 예쁘죠? 나나 후꾸미니입니다. 품이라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어우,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자, 붉은 가시 자라고사 아우, 색감 너무 예쁘죠? 손톱이 매력이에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요거 붉은 가시 자라고사 천오백 원이에요. 까라솔. 자, 천오백 원입니다. 까라솔. 이쪽에 홍매화. 자, 홍매화 천오백 원이에요. 미니 염자. 자, 미니 염자. 자, 이쪽에 천오백 원. 자, 미니 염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들이 다 천오백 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밥이 좋고요. 풍성하게 생긴, 자, 새빨갛게 물들어서 또 예쁜 아이. 자, 요거 돈 들어오는 복나무예요. 자, 미니 염자 천오백 원이에요. 자, 골드코인 염자. 자, 이 아이도 천오백 원. 예뻐요. 자, 여기도 천오백 원. 밥이 상당히 예쁘죠? 자, 이쪽에, 자, 요거 탑레드. 잎장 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는 탑레드. 자, 요렇게 생겼어요. 탑레드 천오백 원이에요. 천호엽 변경. 자, 요렇게 천오백 원. 자, 요거. 자, 분재로 키우면요 진짜 예뻐요. 천호엽 변경 천오백 원이에요. 문가드니스. 자, 와, 문가드니스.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들 다 문가드니스 천오백 원이에요. 여기 홍민. 자, 동글동글 예뻐요. 자, 이 아이들 다 천오백 원. 자, 빨갛게. 자, 단풍이 들었네요. 자, 화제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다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든, 자, 화제. 이 아이들 천오백 원. 자, 큐빅 천오백 원이에요. 큐빅. 펜덴스. 자, 펜덴스 천오백 원. 자, 올려드려요. 머니메이커 금. 자, 요렇게 라인을 예쁘게 그렸죠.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도 다 천오백 원이에요. 어우, 근데 밥이 너무 좋아요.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다들. 자, 금기가 아주 잘 가 있죠. 자, 머니메이커 금. 자, 천오백 원입니다. 아메치스. 자, 요거. 자, 아메치스 요 아이들 천오백 원. 와, 요거 아가 생산 중인 아이 요거 너무 귀엽고 예쁘죠? 자, 요 아이들 천오백 원이에요. 와, 루비 틴트 있고요. 자, 이쪽에 빨갛게 물드는 노네반스. 자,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노네반스 천오백 원입니다. 미니마 솔방울이에요. 솔방울. 예쁘죠? 천오백 원이에요.
자, 이쪽으로 또 갈게요. 뉴브라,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뉴브라. 자, 요렇게 앞뒤가 똑같이 자, 물드는 뉴브라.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천오백 원입니다. 예쁘죠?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어, 너무 예뻐요. 크리스마스 천오백 원이에요. 문페어리, 문페어리 천오백 원이에요. 자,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든, 자, 요거 문페어리 천오백 원씩 올려드려요. 정야입니다. 정야. 와, 정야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와, 퍼플 딜라이트. 자, 요렇게 밥이 좋습니다. 어우, 얘네들은요, 잎꽂이도 잘 되고요. 진짜 얘네들은, 자, 물도 참 잘 들어요. 아주 착한 아이예요. 아, 세상에 이렇게 동글동글 다 예뻐요. 어떤 아이를 들어도 이렇게 다 예쁘게 생긴, 자, 퍼플 딜라이트 천오백 원이에요. 자, 누다 있고요. 자, 이쪽에 블레르 블랑코 있어요. 아, 노마 천오백 원이에요. 예쁘죠? 자, 먼노가 다 있네요. 먼노 천오백 원짜리 먼노. 자, 아르제 있고요. 아르제 천오백 원. 청호. 자, 청호 물들어가지고요. 요렇게 변했어요. 예쁘죠? 아보카도 크림 있어요. 천오백 원입니다. 자, 요렇게 물이 듭니다. 라일락이에요. 천오백 원이에요. 자, 라일락 천오백 원. 자, 예쁘죠? 요렇게 생긴 라일락 요 아이들 다 천오백 원씩 올려드려요. 방울복랑. 자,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자, 방울복랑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쪽에 파비올라, 파비올라 천오백 원이에요. 요렇게 야무지게 생겼어요. 파비올라. 예쁘죠? 스노우바니 아주 보라보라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스노우바니 천오백 원입니다. 피치스 앤 크림. 자, 꽃입니다. 꽃. 자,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려요. 요렇게 생겼어요. 피치스 앤 크림. 녹기란 보이고요. 자, 핑크 프리티 보이고요. 요쪽으로 선세이션. 자, 천오백 원입니다. 어, 근데 이 아이 되게 윤기가 반질반질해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거 햇빛이 잘 안 보이네. 자, 그늘로 갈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자, 수련입니다. 자, 수련도 천오백 원이에요. 웅동자 금 보이고요.
이렇게, 자, 발바닥 끝이 너무 예뻐요. 치와와 천오백 원이에요. 치와와 색감 예쁘죠? 자, 살구미인 천오백 원입니다. 레드베리 천오백 원이에요. 어우, 예뻐라. 요렇게 빨갛게 생겼어요. 요렇게 빨갛게 생겼어요. 레드베리. 어우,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레드베리. 자, 천오백 원이에요. 자, 누다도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고요. 왁스. 자, 왁스. 어우, 예쁘죠? 요렇게 잘생겼네요. 자, 왁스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올펫 천오백 원이에요. 진짜 예쁘다. 너무너무 예쁘다. 티피 천오백 원입니다. 깨끗하게 생겼어요. 아주 맑고 깨끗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 티피는. 예쁘죠? 자, 스노우볼. 자, 천오백 원입니다. 어우, 진짜 예뻐요. 파랑새 천오백 원입니다. 자, 파랑새. 예쁘죠? 어우, 손톱꽃 좀 보세요. 요렇게 예뻐요. 파랑새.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콩란. 자, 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늘어진 아이예요. 유접고. 자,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뉴페스트리. 자, 요렇게 천오백 원이에요. 털 달개비. 자, 천오백 원입니다. 털 달개비. 전동금. 자, 이 아이도 뽀송뽀송하게 생겼어요. 천오백 원입니다. 스타버스트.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줄무늬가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요렇게 해서 무지개 다육의 국민이 이천 원 하는 아이들을 오늘 천오백 원 영상으로 자, 담아봤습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배송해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여기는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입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